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어, 십일월 십구일 수요일 새벽, 어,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지금 시간이 영 시 십 분이네요. 예전보다 한 두 시간 정도 빨라졌어요. 제가 내려오는 시간이. 한국에 갔다 가기 전에는 보통 제가 한 두 시, 세 시 정도 이렇게 내려왔는데 한국 갔다 오고서부터는 한 열한 시 정도부터 깨 있어가지고 잠깐 몇 시간, 한 세 시간 자고 그러고서 내리 깨 있어서 제가, 어, 좀 뒤척이다가 예, 영 시 되기 전에 내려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국 갔다 온 지 꽤 오래된 것 같은데 일주일도 안 됐더라고요. 자, 오늘은 이제 Proverbs 이십일 장 십삼 절부터 할 차례네요. 계속해서 뭐 맨날 좋은 말씀이기 때문에 아, 그냥 하루하루가 그냥 하나님 말씀으로 그냥 하루 사, 하루 사는 게 이렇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자, if you refuse to listen to the cry of the poor, your own cry for help will not be heard. If you, 여러분이 refuse, refuse to listen. 요거까지가 이제 주, 저, 저 동사로 봐야죠. Refuse to listen이야. 듣기를 거부하면, 야, 뭐냐면 to 다음 거를 the cry of the poor. 가난한 이들의 외침. The cry of the poor도 한 단어로 봐야지. 여기 to the cry of the poor 한 단어, refuse to listen도 한 단어 이렇게. 그래서 그러면 주어 동사 목적어가 되는 거야. 주어 동사 목적 보어가 되는 거야. 항상 그렇게 딱딱 묶으면. 그래서 여러분이 refuse to listen이야. 듣기를 거부해 to the cry of the poor. 가난한 이들의 외침을 하면 your own cry. 여러분의 그 자신의 그 외침이야. For help. 도와달라는. 그래서 여긴 또 your own cry for help까지가 한 단어. 그래서 요게 주어가 되는 거야. Will not be heard. 들리지 않을 겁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가난한 이들의 외침을 거부하면 여러분이 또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외칠 때 그게 하나님께 들리지 않는다. 인과응보를 얘기하는 거죠. 하나 마찬가지다. 맞들이 맞나 뜻이? <laughs> 하고도 또 제가 긴가민가 해. 이제는. 아, if someone is angry with you, a gift given secretly will calm him down. 그런데 if someone이, someone이 누구냐? Is angry with you.
Angry with 여러분에게 화가 난 아무개가, 어? 아니구나. Someone이 아무개가 is angry with you. 여러분에게 화가 났다면이구나. 네. 여기 someone이 주어고 is가 동사. 그래서 어, someone이 아무개가 is angry 화가 났어. With you 여러분에게 화가 났다면 어, gift given secretly 여기까지가 주어. Gift야, 선물이야. 선물인데 선물을 설명하는 선물이 will calm him down이야. 선물이 calm down 진정시켜 누그러뜨려 him 그를 그의 화를 누그러뜨릴 겁니다. 이거야. 근데 gift가 뭐냐면 설명하는 거지. Given secretly야. 그 비밀스럽게 준 선물이야. 비밀스럽게 주는 선물이 그를 진정시킬 거다. 화를 누그러뜨릴 거다. 그러니까 어떻게 화가 났으면 선물을 갖다 먹이라는 거죠. <laughs> 예, 참 선물에 약하다. When justice is done, good people are happy, but evil people are brought to uh, despair. When justice, 즉 정의가 is done, 이루어질 때, 정의가 이루어질 때 good people, 선한 사람들은 are happy, 행복합니다. But 반면 evil people, 악한 자들은 are brought야, 가져가죠. To despair, 그 절망으로, 절망에 빠집니다. 지금 가져가는 거니까 절망에 빠지게 됩니다. 아, 앞으로 수동태니까. 그래서 death is waiting for anyone who wanders away from good sense. Death, 죽음은 is waiting for. 여기 이제 waiting for 기다리고 있어. 누구를? 이 anyone을 기다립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죽음이 anyone을 기다리고 있어요. 이 아무개. 이 아무개가 어떤 사람이냐? Who로 설명이야. Wanders away from이야. 그래서 여기 wanders가 동사잖아요. Wanders away from. 이 from 다음 것에서 떨어져서 떠도는, 방황하는 이런 뜻이지. 그래서 good sense에서 good sense에서 벗어나 떠도는 자, 떠도는 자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good sense, good sense를 그, 아, 해석을 아름 잘 맞게 해보셔. Good sense에서 그러니까 좋은 것, 좋은 감정을, 좋은 감을 갖고 사는 그곳에서 멀어져 떠도는 자를 죽음이 기다리고 있다. 그러니까 나쁜 짓 하고 돌아다니는 자를 기다리고 있다는 얘기죠. 자, Indulging in luxuries, wine and rich food will never make you wealthy. Indulge. 그 indulge는 이제 뭐에 빠지다, 탐닉하다. 어? 그리고 그냥 막 쓰는 거, 이런 걸 얘기해. 빠지는 거, 탐닉하는 거, 나쁜 거, 타락하는 그런 거지. Indulge. 그래서 indulge 벌써 그 느낌이 저기 나쁜 뜻인 것 같잖아요. Indulge. <laughs> 그래서 indulging이야. Indulging. In luxury와 럭셔리하고 와인하고 그 다음에 rich food에 빠진 빠지는 것은 이거지. 빠지는 것은 will never make, 절대로 여러분을 만들지 않을 거야. 어떻게? You wealthy. 부유하게. 부유하게 만들지 않을 겁니다. 절대로. 이렇게 이런 데 빠지면, 그러니까 사치, 술, 그리고 좋은 음식에 빠지면, 그것만 탐닉하면 여러분은 절대로 부유하게 될 수 없다. 검소하게 살아라는 얘기죠. 그래서 the wicked bring on themselves the suffering they try to cause good people. 그래서 the wicked, 사악한 자들은 bring, 가져갑니다. On themselves, 자기 자신에게, 자신들에게 가져가. 뭐를? The suffering을, 고통을 가져갑니다. 가져다 줍니다. 그래서 이 고통이 뭐냐? 고통을 설명하는 거야. 이 지금 that, they서부터. 근데 여기 보면 that이 빠진 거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여기 완전한 문장이 나오는 거야. 무슨 고통이냐? They, try to cause가 동사야. 이렇게 애쓰는 거야. 일으키려고 애써. 요거 they는 그자들이야. 이 wicked. 자기들이 try to cause, 일으키려고 애쓴 뭐를? Good people에게, 선한 사람들에게 일으키려고 애쓴 그 고통이야. 자기들이 남한테 주려고 한, 선한 사람에게 주려고 한 그 고통을 자기들한테 가져간다. 자기들이 받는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여기 이 왜 이렇게 또 they가 나와서 완전한 문장이 나왔냐 이렇게 보시면 안 되고 that이 빠졌다 생각해라. 이 the suffering을 설명해 주는 거다. That이 있으면 아, 설명하는 거다 이렇게 금방 할 텐데 이 that이 빠진 거야. 여기서는 영어권에서 영어를 쓴 사람이 꼭 그 관계대명사 이렇게 설명한 이런 거를 자꾸 빼버려. 이게 하나라도 덜 쓰는 거를 거추장스러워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that이 빠진 거다. 그래서 자기들이 try to cause, 일으키려고 애써 good people, 선한 사람들에게 일으키려고 애쓴 그 고통, 주려고 한 그 고통을 지들이 받을 거다.
Better to live out in the desert than with a nagging, complaining wife. Better to live. 사는 게 더 좋습니다. 어떻게 살아? Out in the desert. 그 사막에, 사막, 나가서 그 사막에서 사는 게 더 좋다. Than 이하보다. With a nagging, 잔소리하고 complaining, 불평하는 아내와, 아내와 사는 것보다 사막에 가서 사막에 그 바깥에 한 데 가서 사는 게 더 좋습니다. <laughs> 어제도 그런 나왔죠. 어제는 어디 가서 사는 게 좋다 그랬어요. 지붕 위에 가서 사는 게 더 낫다고 그랬잖아. 어제는. 근데 이제는 사막에 가서 사는 게 더 낫다. 그러니까 이제 말을 조금 조금씩 바꿔가면서 왜 중복된 말을 안 써, 단어를. 유식한 유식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리석 stupid people 같은 경우는 쓰는 단어가 한정되어 있잖아. 지식이 짧으니까. 그러니까 똑같은 말을 계속 쓴단 말이에요. 근데 유식한 사람들은 자기 지식이 많잖아. 그러니까 좀 더 돋보여야지. 내가 이렇게 많이 안다. 자랑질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많이 아니까 이렇게 바꿔가면서 쓰는 거예요, 말을. 어, 조절을 좀 아예 하고요. 실수하지 않도록. 아유, 잘 안 되네. 자, wise people live in uh, wealth and luxury, but stupid people spend their money as fast as they get it. Wise people, 그 똑똑한 사람들은 live in, 삽니다. 어디에? 어떻게 살아? Live in wealth하고 luxury. 여기서 in이나 with가 나와가지고 쓰게 되면 명사를 쓰잖아. 그럼 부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그냥 wealth는 명사 재산이잖아. 응? 부. 근데 부, 부에 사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에, 현명한 사람들은 live in wealth. 그 부유하고 또 호화스럽게 삽니다. 반면 stupid people, 어리석은 자들은 spend, 씁니다. Their money, 자기 돈을 써. 근데 as fast as they get it이거든. 그러니까 많이 fast야. 빨리 쓴다 이게. 자기들 자기들의 돈을 빨리 써. 근데 as as 나왔다 그러면 요 가운데 거 as as 가운데 거로 해석을 하는데 만 해, 뒤에 거 as처럼이나 만큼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항상. 그래서 as as 나왔다 그러면 as 가운데 거를 뒤에 것만큼, 뒤에 거 as 다음 거처럼 이렇게 한다, 항상.
음, 그래서 돈을 빨리 쓰는데 어떻게 쓴다? They get it. 자기들이 얻은 것처럼, 자기들이 얻은 것처럼 또는 번 것처럼 이런 얘기지. get it이니까. 그러니까 자기들이 빨리 번 거야. 이 어리석은 자들은. 음? 그런 것처럼 그냥 빨리 써버린다. 그러니까 쉽게 번 돈이 쉽게 나간다 이런 얘기죠. 여기서 stupid people은 어리석은 자 또는 사악한 자를 같이 나타내는 거지. 그러니까 나쁘게 돈을 내가 열심히 땀 흘려서 번 게 아니고 그런 그렇게 해서 고귀하게 돈을 번 게 아니라 예, 갈취하거나 어, 남의 거를 뺏거나 또는 뭐 사기치거나 이렇게 쉽게 벌은 그런 걸 얘기하는 거지. 그럼 사기 사기친 놈들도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니. 나도 어렵게 벌었다고. 사람 속여서 사기쳐서 돈을 벌래니 얼마나 힘들었냐 <laughs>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근데 그거는 땀 흘려서 번 게 아닌 거지. 그거는 그 버는 방식이 다른 거니까. 요거는 뭐 제가 이제 애들한테 설명하는 건데 설명하는 식이죠, 이게. <laughs> 이해하십시오. 그래서 be kind. Be kind and honest and you will live a long life. Others will respect you and treat you fairly. Be kind and honest. 친절하고 honest, honest하게, 정직하게 정직하십시오. 그러니까 친절하고 정직하십시오. And 그러면 you 여러분은 will live a long life. 여러분 오래 살 겁니다. 장수할 겁니다. Others 그러면 다른 이들이 others 타인들이 will respect you 여러분을 존경하고 and treat 대할 거야. You 여러분을 fairly 공정하게 대할 겁니다. A shrewd general can take a city defended by strong men and destroy the walls they relied on. 그 shrewd, shrewd general에 그러니까 shrewd, shrewd. 그러니까 shrewd이 지난번에 shrewd servant가 나왔었죠. Shrewd servant. 그 영특한 그 하인은 주인으로 주인의 아들 그, 그 철없는 아들 위에 권력을 갖는다. 그죠? 그리고 또 상속까지도 받는다 그랬어요. 상속 재산까지 한 몫을 받는다 그랬어요. Shrewd. 이것은 이제 wise 또는 smart, sensible 또 뭐 또 intelligent 이런 거와 좀 다르게 그런 건 약간 차이 있는 뭐 영악한 또는 뭐 약삭빠른 빈틈없는 뭐 것도 있지만 그런 쪽으로 차이가 있는 것 같다 이런 얘기예요. 이 shrewd가. 그래서 shrewd general이야. 그 빈틈없는 장군은 영리한 장군은 can take, 뺏을 수 있습니다. A city, 도성 또는 시를. 어, 어떤 도성이냐? Defended by strong man이야. 그래서 defended by strong man을 한 단어로 봐야 돼. 도성을 뺏을 수 있는데 강한 자들이, 강한 사람들이 방어한, 방어한 그 도성을 뺏을 수 있다. 그리고 컴마가 있고 and가 나와. 그러면 뺏을 수 있는데 그리고 뺏어서 어떻게 해? Destroy, 파괴해. The walls, 그 성벽들을. 이거 city니까 city의 벽이 쭉 삑 둘러쌌잖아. 그래서 S가 붙은 거야, 복수. 그래서 그 도성의 성벽들을 부숩니다. 근데 여기 또 they relied on이야. 이게 또 완벽한 문장에 나오잖아. wall 다음에 여기 또 that이 빠졌다고 봐야 돼. 그들이, 여기 they는 누구냐면 이 strongman이에요. Strongman을 얘기하는 거야. 이 strongman들이 relied on이야. 의지한, 믿은. 그러니까 성벽을 그 사람들이 튼튼하다고 믿는 거잖아. 거기에 의지한 거야. 우리가 이 성벽이 우리를 지켜줄 거다. 어? 적들로부터 지켜줄 거다. 그래서 relied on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이 이 strongman들이 의지한 믿은 그 성벽을 무너뜨립니다. 이거야. 그 if you want to stay out of trouble, be careful what you say. If 만일 you 여러분이 want to stay 머물고 싶어 out 밖에 of the out of trouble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 곤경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싶다면 be careful 조심하시오. 주의하십시오. What you say 여러분이 말하는 걸. 그러니까 조심해서 말하십시오 이런 얘기지. 그러니까 그 이제 우리가 이제 자꾸 문장을 보면 그 관계대명사를 그 이렇게 생략한 거 그런 문장을 이제 접해도 문제가 안, 되, 안 되게 이제 자, 그냥 아, 이게 생략됐구나 이런 걸 이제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예, 그거에 맥힐 수가 있거든. 그 뜬금없이 그냥 말 나오고 문장이 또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와버리니까 응? 아무런 그 뭐 알림도 없이 그렇게 나온다고. 그러니까 아, 이렇게 되면 그렇게 완벽한 문장이 나왔다. 그럼 아, 앞에 거 항상 앞에 단어를 설명하는 거야. 어? 목적어나 보어를 설명하는 거야. 뒤에 뒤에 나오는 문장이 완벽한 문장이 나왔다. 앞에 앞에 단어를 설명하는 거야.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그래서 여기도 walls잖아. 이 walls를 설명, destroy the wall이야. 파괴시켜. 요게 동사인데 a shrewd general이 destroy 하는 거예요.
파괴합니다. 이 general이 파괴해. The wall, 성벽을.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래서 이 근데 이 they relied on이야. 그러니까 요 바, 바로 앞에 단어 walls를 이 they relied on이 설명해 주는 거라 이거야. 그래서 that이 생략했다. 항상 이 that 그런 거를 생략해 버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문장에 나와도 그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한 번 더 읽어. 그러면 그 눈에 보여요. 어디 할 차례인가? 아, 여기 했고. 음, 음. Be careful what you say. 아, 아, 신중하게, 신중하라. What you say. 여러분이 말하는 걸. 그러니까 신중하게 말하십시오. Show me a conceited person and I'll show you someone who is arrogant, proud, and inconsiderate. Considerate. Show me. 나를 보여줘라. 나를 응? 그 알려줘라. A conceited person. 그 자만한 자에게 나를 소개해라. 소개해라. And 그러면 I will show you. 내가 너를 또 소개하겠다. 누구에게? Someone에게. Someone에게 소개를 해주겠다. 하나님께서. 근데 someone이 누구냐? Who is arrogant. 무례하고 proud. 자만하고 and inconsiderate. Inconsiderate 자에게 너를 소개해 주겠다. 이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너희가 네가 나를 그 못된 놈한테 소개해 줘라. 소개해봐. 그럼 나도 너를 그 못된 놈들한테 소개를 해주겠다 이 말씀이야, 이거는. 응? 그러면 뭐야? 나를 선한 사람들에게 나를 알려줘라. 그럼 나도 또한 너를 선한 사람들에게, 그런 사람들에게 알려주겠다. 이런 의미예요, 이거는. 음. 그러니까 여기에서 볼 때, 어, 이 자만한 놈에게, 자에게 나를 보여주래, 소개해래. 왜, 뭔 얘기인가? 이렇게 받아들이실 수 있지. 그런 내용이 아닌 거야, 이거는. 너희가 나를, 이런 자에게 나를 알리면 나도 너를 그런 자에게 너를 알려주겠다. 나는 너, 네가 한 대로 해주겠다. 이 말씀에 하나님께서. Lazy people who refuse to work are only killing themselves. All they do is think about what they would like to have. Lazy people, 게으른 자들. 근데 게으른 자들이 누구냐? who로 설명하는 거예요. Refuse to work이야. 일을 거부하는. 일하기를 to work이야. 일하기를 거부하는 그 게으른 자들은 아, 요게 동사야. 아, only killing themselves. 아, killing이야. 오직 killing, 죽이고 있는 거야. themselves, 자기들을 죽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하지 않고 게을러 빈둥빈둥 거리는 자들은 그게 자기 자신을 죽이고 있는 거다. 그래서 세미콜론이야. 그럼 상세 설명. All they do. 그자들이, 요 they는 요 lazy people이에요. 그자들이 하는 모든 것은 is think. 여기서 think는 이 is가 본 동사예요. think는 명사로 쓴 거야. 생각이야. 그들이 하는 것은 생각뿐이다야. About what? What 다음 거를 생각하는 거야. 어디 관해서 they, 그들이면 자기들이, they는 lazy people, 자기들이 would like to have, 갖고 싶어 하는, 갖고 하, 갖고 싶은 것. 음? 그러니까 이제 우, 어, they would like to have잖아요. 앞으로 갖고 싶어 할 것만 생각하는 거다. 그것만 생각한다. 그래서 요걸 think를 is가 동사고 think는 명사로 쓴 거다. 생각이다 이게. 그들이 하고 있는 하는 모든 오로지 생각뿐이다 이 말이야. 뭘? 어, what they would like to have. 자기들이 갖고 싶어 하는 것. The righteous, however, can give and give generously. 그런데 however, 그러나 the righteous, 의로운 사람들은 can give. 요게 이제 can give가 동사죠. 그래서 의로운 사람들은, 하지만 의로운 사람들은 can give, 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줍니다. 근데 어떻게 줘? 콤마가 있고 and가 나왔죠. 그러면 give generously, 줄 수 있는데 give generously, 그러니까 관대하게 줍니다. 주는데 관대하게 준다. The Lord hates it when wicked people offer him sacrifice, especially if they do it from evil motives. The Lord hates it. 주님께서는 hate it, 그것을 싫어하셔. 그것을 싫어하셔. 그리고서 그 it이, it이 뭐냐면 when으로 해서 쭉 설명하는 거예요. 근데 그걸 여기서 여기서 it을 그것을 싫어하신다고 그랬잖아. It을. 그럼 it을 그냥 쓴 게 아니에요. 응? It을 이제 it이 뭐냐 이거야. It이 뭐냐. 그래서 when을 써서 설명하는 거야. 쭉 나오는 거야. When이. Wicked people, 사악한 놈들이 offer him. 그분께, 이거는 이제 him은 누구야? Lord예요. 주님께, 당신께 바쳐 sacrifice, 희생 제물을 바칠 때 콤마가 especially, 특히나 if they do, 만일 특히나 그들이 do it, 그것을 해. From evil motive. 이, 요 it은 이 앞에 it이 아니야. 이 it은 뭐냐면 sacrifice를 얘기하는 거예요. 사악한 놈들이 희생 제물을 바치는 것. 그거야. 그걸 하는 거야. 희생 제물을 바치는 걸 하는 거야. 그게 it이야. 그래서 they do it. 그들이 그자들이 그거를 한다면 어떻게? From evil 동 motives, 악한 목적으로, 악한 목적에서 목적으로 그 희생제물을 주님께 바친다면, 이런 얘기야. 바친다면 바치는 거 그거를 싫어하신다 이거예요. 어? 그 사악한 자들이 당신께 그 희생제물을 바칠 때 특히나 바칠 때 특히나 또 그거를 악한 목적으로 바친다면 바친다면 그거를 싫어하신다 이거야. It이 그거라는 거야. 이 뒤에 when, when 다음 거 전부 다야. It이라는 게. 왜 생뚱맞게 it이 나오고 이렇게 말이 나오나 이렇게 하실 거야. 그게 아니고 the Lord hate it이야. It이 이? 이거를 그것을 싫어하시는 거야. 그것이 뭐야? 사악한 자들이 그 당신께 희생제물을 바칠 때 그 바치는 그 행위가 악한 목적으로 바치는 거. 그거를 싫어하신다 이거야. 선한 목적으로 바친다면 그거를 좋아하시는 거지. 그렇다면 the Lord love it 한 다음에 when 쭉 나오는 거지. 그래서 testimony of a liar is not believed. 그래서 the testimony of a liar, 거짓말쟁이의 증언이야. 거짓말쟁이 증언, 여기까지 주어. 증언이 is not believed. 증언은 not believed야. 믿겨지지 않습니다. 믿겨지지 않습니다. 믿어지지 않습니다. 자, 요 문장까지만 끝낼게요. But, 하지만 the word of someone who thinks matters through is accepted. 아까 이제 is not believed고 여기는 is accepted야. 아까는 믿어지지 않고 여기는 accepted, 받아들여져. 그렇죠? 근데 뭐냐면 but the word of someone이야. Someone의 말이야. Someone의 말은 is accepted, 받아들여진다는 거예요. 아까 그 어, 거짓말쟁이의 증언은 믿겨지지 않는데 이 the word of someone의 말은 is accepted이야. 그래서 someone을 설명하는 거예요. 후서부터 쭉. 근데 someone이 누구냐? Who think, 생각하는 거야. Matters, 그 문제들을 through, 쭉. 그러니까 someone이 누구야? Who thinks matters through야. 그러니까 그 문제들을 matter를 through 쭉 생각하는 사람의 말은 받아들여집니다. 그러니까 뭐야? 생각을 쭉 해. 계속 해는 거야. 쭉. 뭐야? 심사숙고하는 거지. 깊이 생각하는 거야. 문제를 깊이 생각하는 사람의 말은 is accepted, 받아들여집니다. 이런 얘기지. 그래서 think matters through야.
문제를 쭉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심각하게, 진지하게 생각하는 사람의 말은 받아들여집니다. 이거지. 자, 오늘도 내용이 아주 진지한 내용이죠. 아주 하나도 버릴 게 없는, 음? 말씀에 계속 지금 격언이 Proverb가. 그래서 오늘도 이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아주 감사하게 삽시다. 내일 뵙겠습니다.